자, 33번 하겠습니다. 33번 문장의 글의 주제는 인간의 두뇌는 생존 경쟁 있죠. 다른 집단과의 갈등 속에서 진화해왔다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할게요. 자, 어떻게 인간의 마음이 진화를 했을까 했는데 한 가지 가능성은 is that은 뭐뭐 하다는 것이다니까 경쟁이나 갈등이 주어입니다. 다른 인간 부족과의 경쟁이나 갈등이 유발했다. 여기다 뭐뭐 하다는 것이다 붙이면 되죠. 유발했다는 것이다. 우리 뇌가 진화하도록 유발했다는 것입니다. The way는 방식인데 여기서는 in the way죠. in 빠진 겁니다. 방식으로인데 그들이 진화했던 방식으로죠. 당연히 did가 가리키는 건 대동사, 즉 동사 똑같은 걸 두 번 쓰니까 두 번 쓸 때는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do, does, did를 쓰죠. 여기서 evolve 받는 겁니다. 그들이 진화했던 방식으로 진화하도록 유발했답니다. 경쟁과 갈등이. 인간 부족은 했는데 관계대명사 절이죠. outthink 할 수 있는, 더 잘 생각할 수 있다. out은 뭐뭐보다 라는 뜻입니다. 대부분 out에다 동사를 붙이면 뭐뭐보다 더 뭐뭐한 거지. 적보다 더 잘 생각할 수 있는 인간의 부족은 심지어 약간만이라도 더 잘 생각할 수 있는 부족은 소유했습니다. Vital advantage라고 얘기했으니까 중요한 이점을 소유했겠죠. 자, 능력은 했는데 너의 부족의 능력입니다. 자, 상상할 수 있고 예측할 수 있는 능력 꾸며줘요. 능력 다음에 to부정사 뭐뭐 할 능력이지. 그지? 자, 뭐를 상상하고 예측하냐? 어디서 언제 적대적인 적의 부족이 공격할지겠죠. 간접 의문이니까 동사에다 인지 는지 붙이면 되지. 의주동 이렇게 써 있는 거. 아, 언제 어떻게, 어디서 그리고 언제 적대적인 적이 공격할지를 예측하고 그리고 상상하는 너의 부족의 능력은 그리고 따라서 계획할 수 있는 능력이죠. 얘도 얘랑 병렬입니다. 이게 뭐하냐? 능력이 주어니까 give에 s 붙인 거죠. 줍니다. 너의 부족에게 상당한 군사적 이점을 줍니다. 인간의 마음은 무기가 되죠. 뒤에 투쟁 속에서입니다. 생존을 위한 투쟁 속에서 인간의 마음은 무기가 되었고 여기 컴마를 찍었는데 당연히 얘도 동격의 컴마, 앞에 있는 무기를 한 번 더 설명하는데 즉 무기가 됐다 이러면 되죠. 이때 동격의 컴마는 즉이란 뜻입니다. 컴마 찍고 앞에 걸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예요. 즉 무기가 됐는데 어떤 무기냐? 훨씬 더 결정적인 무기가 됐습니다.
어떤 것보다도, 즉 어떤 무기보다도죠. 그것 이전에, 즉 인간 마음 이전에겠죠. it이 가리키는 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신적 이점이 적용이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over and over 반복해서 적용이 됐겠죠. 각각의 연속된 세대에 걸쳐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succeed는 성공하다가 아닙니다. 연속되다, 이어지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부족은 했는데 더 잘 생각할 수 있어요. 그것의 적보다 더 잘 생각할 수 있는 부족은 훨씬 더 성공할 가능성이 있었죠. be likely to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니까. 전투에서. 자, 그리고 나서 전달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유전자를 전달할 수 있었는데 responsible for는 뭐뭇을 책임지는 이란 뜻이라 뭐뭇을 담당하고 있는 의미. 그래서 이러한 정신적 이점을 담당하는 유전자 꾸며주는 거죠. 이걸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뒤에는 그것의 자손들에게죠. 그죠? 그래서 너와 나는 뭐다? 후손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승자의 후손이다. 왜? 살아남았으니까 유전자를 전달을 했겠지. 그치? 그래서 그래 주제 인간의 두뇌는 경쟁을 통해서 그리고 갈등을 통해서 진화해 왔다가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됐으면 33번 설명 끝났습니다.